열왕기상 12장입니다. 11장에서는 이제 보면은 이제 여기 맨 마지막에 어떻게 됐죠?
솔로몬이 이제
솔로몬이 죽고 르호보암이 대신해서 이제 왕이 되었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그 다음 장, 잠깐만요.
예, 죽고 그의 아들 예,
11장 이제 12장, 12장 보면은 자 보겠습니다.
12장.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예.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얼굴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제 그 소문을 듣고 여전히 애굽에 있는 중에 무리가 사람을 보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온 회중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예. 자, 그래서요.
르호보암이 대답하되 갔다가 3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자, 뭐, 이 지금 이제 나라가 나누어지는데, 단순히 뭐 이 한마디만 가지고 이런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얽힌 거를 이제 요걸로 아마 뭐 대표해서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이제 그래서 그렇게 어떻게 됐어요? 지금 6절에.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노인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충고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자, 지금 누가 왔습니까? 이게 지금,
여로보암이 왔죠. 이집트에 있던.
여로보암이 이제 우리가 정치 잘해보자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 아니에요.
네.
예. 그런데 그래서 이제 르호보암이 누구한테, 노인들한테 먼저 물어본 거죠. 그래서 예,
아니 이제 뭐 여로보암이 너네 아버지가 나한테 우리들한테 무거운 멍에 씌웠으니까 가볍게 해주면 내가 너네도 왕으로 모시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예. 그 지금 이 이름이요, 르호보암, 여로보암이 있는데, 제가 이름 내가 했는데, 여기 이제 이 암은 뭐예요?
네.
백성이라는 말인데, 르호보암은 뭐 백성을 넓게 하다, enlargement 이래가지고 여로보암도 백성을 많게 하다. 이제 이름도 의미도 <laughs> 굉장히 좀 비슷합니다. 네.
비슷한데, 요거는 이제 여기는 여로보암은 요드로 시작을 하네요. 작은 거. 르호보암은 여기서 레시로 시작하네요. 어떻게 보면은 이제 르호보암 이름이 더 좋네요. 레시니까. <laughs> 자, 그래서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네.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왕이 노인들이 자문하는 것을 버리고 자기 앞에 모셔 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어린 사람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네. 자, 이 사람은 이제 이 마음에 안 들었었어요. 르호보암이 이 노인들 말하는 마음에 안 들었다.
음,
세대 차이가 났어.
음.
네.
너희는 어떻게 자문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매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함께 자라난 소년들이 왕께 아뢰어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부친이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기를 내 새끼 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소서.
이제 이게 이제 왕이나 통치자들이 이제 덕으로 다스리는 게 가장 좋다. 이제 공자가 한 이야기죠. 이제 공자는 이제 정치인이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대부분 이 실력 없는 사람들이 법이나 뭐 그냥 총과 칼로 이렇게 할 수 있다, 힘으로 할 수 있다, 이제 이런 생각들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나라가 반으로 나눠지는데, 자, 그 뭐 지금 우리가 지금 그 러시아 전쟁하고 있잖아요.
네.
그 푸틴은 자기 핵무기로 세계를 제압할 수 있다, 이제 이런 생각을 <laughs> 가지고 있으니까 참, 참 그러네요. 아, 네.
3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나아왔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3일 만에 내게 다시 오라 하였음이라. 왕이 포악한 말로 백성에게 대답할세 노인의 자문을 버리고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리라 하니라.
아. 자, 이게 너희들이 아직 이제 댄맛을 못 봐서 그런데 하면서 더 세게 하면은 더 나올 게 있는 뭐 있다고 생각을 하지. 마른 수건을 짜는 거죠.
이와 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심이더라.
자, 여기서 뭐예요 지금? 이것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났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지금? 예, 우리 이제 이 해석이 필요하죠. 마치 하나님 시켰다 이런 느낌으로 또 들 수 있는데 그 말은 아닐 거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이 그냥 그렇게 내버려뒀다 뭐 이런.
네. 예. 이제 그렇겠죠. 벌써 아버지가 했던 폭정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다윗은 밧세바 하나를 이제 범했는데 엄청난 회개를 했는데 솔로몬은 뭐 후궁이 얼마나 있었어요.
후궁이 700이요.
예. <laughs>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말을 왕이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음, 음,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음,
이스라엘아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아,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아보라 하고 이스라엘이 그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아, 아,
그러나 유다 성읍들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르호보암이 그들의 왕이 되었더라.
아,
르호보암 왕이 역군의 감독 아도람을 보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쳐 죽인지라.
예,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더라.
예,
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온 이스라엘이 여로보암이 돌아왔다함을 듣고 사람을 보내 그를 공회로 청하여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으니 유다 지파 외에는 다윗의 집을 따르는 자가 없으니라.
음. 아, 자, 이제 이렇게 나라가 이렇게 탁 나눠지게 됐어요.
그럼 여로보암이 오자마자 그냥 왕이 돼버렸네, 백성들이.
그러니까 이제 왜냐하면은 북쪽 사람들이 뭔가 이제 뭘 하려니까 누가 있어야 돼요.
예.
예.
그쵸. 지도자가 있어야 되죠.
지도자가 있어야 되는 거죠.
예.
이제 그러니까 이 외국에서 왜 도망가냐 하니까 솔로몬이 이 폭정을 한다 이런 식으로 소위 말해서 쓴소리를 많이 했던 거예요.
예. 예. 음.
여로보암이.
음.
그래서 이 도망을 간 거죠. 그래서 솔로몬이 죽었다 이라니까 다시 돌아왔습니다.
음.
예, 그래서 이 나라가 이렇게 됐는데요. 자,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다 온 족속과 베냐민 지파를 모으니 택한 용사가 18만 명이라.
음,
이스라엘 족속과 싸워 나라를 회복하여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에게 돌리려 하더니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솔로몬의 아들 유다 왕 르호보암과 유다와 베냐민 온 족속과 또 그 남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음, 음.
너희 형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돌아갔더라.
자, 이제 여로보암이 이 북쪽을 치려고요. 군사 몇 명을 모았다 했어요. 지금 18만을 모았는데, 예.
18만. 네.
여기서 뭐, 이제, 여기서 이제 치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려고 그랬는데 그렇게 하지 마라라고 한 거죠.
음. 네.
자, 그러면서 자, 이제 지금 이제 여기서 보면 이제 우리 세겜을 이제 여기 있죠. 여기 세겜인데, 여기 세겜에, 세겜에 이제 자리를 텄는데, 자, 그래서 이제 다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자,
여로보암이 에브라임 산지에 세겜을 건축하고 거기서 살며 또 거기서 나가서 브누엘을 건축하고.
자, 이제 저기 뭐죠? 만약에 세겜이 뭡니까? 세겜 어떤 곳이에요?
세겜은 처음에 가나안 땅에 들어왔을 때 여호수아가 거기 아주 중요한 도시로 생각을 하고 거기서 모든 일들을 감당했죠.
예. 예.
그리심산 에발산도 있고 요셉의 묘지도
예, 여기 세겜이, 예, 예,
요셉의
있고.
예, 예, 그 그리심산, 에발산에 요셉의 그 뼈도 있고,
네.
네.
야곱의 우물도 있고, 지금은 제가 이제 지난번에 가보니까, 그 나블루스라고 해가지고 이름이 이제 소위 말해서 아랍식으로 이름이 그렇게 돼 있었어요. 그러니까 나블루스가 아마 새 도시인가 아마 이제 이름이 그렇게 돼 있는데 세겜, 예, 이렇게 돼 있는데, 자, 그래서 세겜을 건축하고 어떻게 됐어요?
근데 거기를 수도로 정했다가 이사를 또 갔네요.
그렇죠?
강 건너서.
또는 예, 버니엘이 어떤 곳이에요?
브니엘로. 예.
와, 그거 하나님의 얼굴이란
야곱이, 그렇죠.
음.
뜻이잖아요.
얼굴, 퍼니엘은 얼굴이란 말인데 퍼니엘로 갔다.
브니엘. 브니엘. 예.
<laughs> 예, 역사적인 곳을 갔네요. 그죠?
네.
네.
그의 마음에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로다. 잘못하면 그렇게 가겠다 생각한 거네요.
그렇죠.
예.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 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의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리로다 하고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자, 여기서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여기 이제 있죠.
예.
여기에
예. 예.
베델에 제가 가보니까요. 베델에 이렇게 오면요, 이제 예루살렘이 이제 요 정도 되거든요. 요 정도 되는데 이 보여요.
음.
예루살렘이 쭉 이렇게 보여요. <laughs> 그러니까 이 뭔가 여기는 이제 여기 다는 이제 다는 이쪽인데 여기 있죠.
음.
단 여기인데 여기 이제 위 아래로
음.
사람들이 이제 해서 그 모세의 그 말을 뒤집은 거죠. 그렇게 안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예.
이 일이 죄가 되었으니 이는 백성들이 단까지 가서 그 하나의 경계함이더라.
경배.
경배함이더라. 그가 또 산당들을 짓고 레위 자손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고 여덟째 달 곧 그 달 15째 날로 절기를 정하여 유다의 절기와 비슷하게 하고 <laughs> 제단에 올라가되 베델에서 그와 같이 행하여 그가 만든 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렸으며 그가 지은 산당의 제사장을 베델에 세웠더라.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이 지금 요렇게 하고 있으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그러니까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알겠어요? 하나님 말씀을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을 모세의 글을 읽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은 예루살렘으로 가야 되니까.
음,
그러니까 이게 북쪽은 이제 모세 글을 잊어버릴 수밖에 없는, 지워버리는 거죠. 모세 글을. 왜냐하니까 지 마음대로 절기도 정하고 우상 섬기지 말아야 했는데 우상도 섬기고 제사장도 지 마음대로 하고 또 남, 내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그가 자기 마음대로 정하고 정한 달 곧 여덟째 달 15째 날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절기로 정하고 베델에 쌓은 제단에 올라가서 분향하였더라.
자, 이 지금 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통하여 또 모세가 기록한 그 모든 그 절기를 <laughs> 사카라 왜?
음, 싹 갈아엎어버렸네. 응, 그 왕권을 이어가려고.
뭐 때문에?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그랬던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우리가 뭐 정치, <laughs> 지금도 보면은 뭐 계속 이렇게 지금도 청와대를 이렇게 저렇게 뭐 옮기자 마자 막 그러는데 한번 봅시다. 우리나라도 어떻게 되는지.